네, 앞에 화면 이미지 한번 보겠습니다. 이번 주 우리 중고등부 친구들에게 보내준 이 이미지인데요. 물론 실제적으로 있는 책은 아닌데 이달의 베스트셀러라고 하면서 이미지를 보내줬습니다. 제목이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네, 염려의 반대말 감사 고백이라고 제목이 붙여져 있고요. 또 그 밑에 보면 뭐라고 또 쓰여져 있는데 한번 읽어보실까요? 돌보시는 하나님이 계신데 왜 염려하나요? 라고 질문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은 염려를 많이 하시는 편입니까? 아니면 감사의 고백을 많이 하시는 편입니까? 염려를 많이 하면 그만큼 감사의 고백은 줄어들 것이고요. 감사의 고백을 많이 하면 많이 할수록 염려는 줄어들게 될 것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무엇을 해야 되는가? 내가 어떤 고백을 하고 있는가? 어떤 말을 하고 있는가? 한번 돌아보시라는 거예요. 그래서 돌보시는 하나님이 계신데 왜 염려하나? 아, 돌보시는 하나님이 계신데 나는 왜 이렇게 염려만 하고 염려의 말만 하고 있는가? 한번 나를 돌아보시고 이제 아, 그 하나님이 계시니 감사하며 고백해야 되겠다라는 믿음을 가지길 바랍니다. 하나님은요, 우리를 사랑하시고요, 돌보시면서 우리의 필요를 채워주시는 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세요. 우리보다 우리의 필요를 더 잘 알고 계시는 분이 바로 우리 주님이신 줄 믿습니다. 그러니 주님만 바라보면, 주님만 의지하고 주님만 생각하면, 아, 주님이 나에게 이런 것들을 채워주셨고 또 이렇게 채워주고 계시고 이렇게 채워주실 것이야 라는 믿음을 가지고 감사의 고백들이 우리 안에 쏟아져 나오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생명과 우리가 가진 모든 것이 채우시는 하나님께로부터 왔다라는 것을 우리는 늘 기억해야 돼요. 내가 지금 누리고 있는 거요, 내가 잘해서, 내가 열심히 해서, 내가 어떤 수완이 좋아서 누려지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나에게 허락하신 것이고 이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부터 나에게 왔음을 우리가 늘 기억하고 있어야 돼요. 이런 사실을 알고 있는 것부터가 자족하는 삶의 출발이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스스로 만족하는 것, 내 삶에 만족하고 감사할 수 있는 것, 이 사실을 알고 있어야 돼요. 아, 하나님께로부터 내가 누리는 모든 것이 왔구나. 그럼 앞으로도 하나님께서 나의 모든 것을 채워주실 것이지 라는 믿음이 있을 때 우리가 그때그때 자족하는 삶을 살 수 있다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구원해 내셨어요. 그리고 출애굽한 이스라엘이 척박한 광야에서 지낼 때, 아무것도 없는 그곳에서 지낼 때 하나님께서는 성실하게 그들의 필요를 채워주셨습니다. 너무 잘 알고 있는 말씀들이죠. 여러분, 한번 이 애굽을 떠난 이스라엘 백성들을 한번 추적해서 가보겠습니다. 애굽을 떠난 직후에 이제 하나님은 그들이 밤낮으로 행군할 수 있도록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앞서가시면서 그 길을 인도하셨어요. 그리고 밤에는 불 기둥으로 앞길을 비추어 주시면서 안전하게 지키시고 인도해 주셨습니다. 또한 하나님은요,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추격하여 가까이 따라온 애굽 군대와 이스라엘 사이에 이스라엘을 인도하던 하나님의 사자를 그 길로 가게 하셔서 애굽과 이스라엘 사이를 가로막게 하셨어요. 그리고 구름 기둥으로 애굽 쪽에는 캄캄한 어둠이 임하게 했고요. 반대로 이스라엘 쪽에는 환한 빛이, 밝은 빛이 임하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밤새도록 애굽 군대가 이스라엘 백성에게 가까이 하지 못하게 주님께서 막아주셨다라는 거예요. 지켜주셨다는 거예요. 보호해 주셨다라는 거죠. 그리고 어떻게 하셨어요? 홍해를 가르셨어요. 이스라엘을 건너게 하셨습니다. 이 애굽 군대들의 마음을 강팍하고 완악하고 고집스럽게 만들어서 거기를 따라가게 만드셨어요. 이스라엘 다 건넌 다음에 하나님 어떻게 하셨습니까? 바다를 다시 덮으셨어요. 그리고 그 바닷물, 홍해 바다에 애굽 군대를 다 수장시키셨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께서는요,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을 지키시고 인도하셨어요. 그래서 너무 감사하고 기뻐해서 막 모세도 찬양하고 미리암도 찬양하고 막 춤추며 찬양하지 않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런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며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드디어 홍해를 떠나서 광야로 들어가게 됩니다. 수르 광야로 한 3일길을 들어갔는데 마실 물이 없는 거예요. 너무 목마른 거예요. 그러다가 어디에 도달하게 됐어요? 마라라는 곳에 도달하게 됐어요. 마라에 가보니까 물이 있네요. 가서 물을 퍼먹으니까 못 먹겠어요. 왜요? 써서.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 여기까지 왔는데 하나님 이 물을 좀 달게 해주셔서 우리가 마실 수 있게 해주세요 라고 기도했습니까? 왜 우리를 여기까지 끌고 와서 원망하고 불평하지 않습니까? 물을 마시지 못해서 원망하고 불평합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은요, 이스라엘 백성의 이 소리를 들으셔서 마라에서 그 쓴물을 단물로 바꿔주셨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샘이 12곳이나 있고 종려나무가 70그루가 있는 엘림에 이르게 하셔서 거기에 장막을 치고 쉬게 하십니다. 하나님 이렇게 놀랍도록 우리에게 은혜 베풀어 주시고 또 필요한 것들을 채우시고 공급하시는 분이다라는 거예요. 그 후에 이제 이스라엘 자손들이 엘림을 떠나서 시내산 사이에 있는 엘림과 시내산 사이에 있는 신광야로 들어가게 됩니다. 그런데 이 신광야에 이르렀을 때 그들이 막 애굽에서 싸온 음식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광야에서 먹으려고 가나안 땅까지 가는데, 약속하신 땅까지 가는데 먹으려고 준비해온 양식이 있었어요. 그런데 어떻게 됐습니까? 이때쯤 되니까 양식이 다 떨어진 거예요. 먹을 것이 없는 거예요. 그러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또 어떻게 했게요?
기도했겠죠? 간절히 기도했겠죠. 믿음으로. 지금까지 채워주셨는데 불기둥과 구름기둥으로 인도하셨고 홍해도 갈라주셨고 마라의 쓴물도 달게 해주셨고 엘림까지 인도하셨고 여기까지 인도하셨으니까 또 주실 거야. 기도했겠죠? 아니요. 원망과 불평했습니다. 그때도 하나님은요, 그들의 소리를 들으셨어요. 그래서 광야 40년 동안 매일 만나와 메추라기로 그들을 먹이셨다라는 거예요. 얼마나 놀라운 은혜입니까? 이후로도 이런 일들이 비일비재합니다. 반석에서 물이 나오게 하셔서 그들의 갈증을 해소해 주셨고요. 여러 민족과의 전쟁에서도 하나님이 승리하게 하셨어요. 결국 약속하신 가나안 땅을 차지하게 하신 분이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그들이 그렇게 광야에서 지낸 40년 동안 그들이 입은 옷 있죠, 신발 있죠, 낡아지거나 헤어지지 않게 주님이 보호하셨다라는 거예요. 우리 신명기 29장 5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주께서 40년 동안 너희를 광야에서 인도하셨거니와 너희 몸의 옷이 낡아지지 아니하였고 너희 발의 신이 헤어지지 아니하였으며. 아멘. 40년 동안 그들의 입은 옷이 낡아지지 않았대요. 그들의 신은 신발이 헤어지지 않았대요. 어떻게 이럴 수 있습니까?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고 역사 아니겠습니까? 그들은 이렇게 하나님의 놀라운 공급하심과 채워주심과 역사하심과 그 은혜들을 맛보고 경험하며 그 광야 40년을 걸어갔던 것이에요. 뿐만 아닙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이 백성이 차지해서 살게 될 이 가나안 땅, 이 가나안 땅의 종교는 어떤지, 가나안 땅의 문화는 어떤지, 가나안 땅의 민족들의 생활 습관은 어떤지, 거기에 뭐가 있는지 이런 것들의 정보에 대해서 알려주시고요. 또 거기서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백성으로 거룩하게 살 수 있을까? 그것에 대해서, 그러면서 그 은혜 안에서 그 주님의 복을 누리며 오래 살 수 있는지를 알려주시는 그런 율법을 그들에게 주셨다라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의 은혜죠. 하나님은요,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을 돌보시고 그들의 필요를 채워 주셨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 지금 이 이스라엘 민족들이 광야 40년을 지나가면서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인도해 주시고 보호해 주시고 공급해 주시고 돌봐주신 이 말씀만 우리가 듣기만 해도 와, 와, 할렐루야다. 와, 하나님 정말 감사하다. 직접 경험하지 않은 우리가 이 말씀을 접하고 들어도 하나님 정말 감사하네요. 하나님 정말 감사하네요. 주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면서 주님 내 삶께도 그렇게 인도하시고 역사하시는 줄 믿습니다 라고 고백할 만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의 반응은 어땠을까요?
필요를 채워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며 공급하시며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면서 자족했어야 했을 것입니다. 감사와 찬양이 끊이지 않게 주님께 올려졌어야 됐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들의 모습을 우리가 알잖아요. 언제나 원망하고 불평하는 게 이스라엘 민족들의 삶의 모습이어서 태도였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들은 먹다 싸다 죽게 되는 인생뿐이 되지 않는 거예요. 사명을 가지고 비전을 가지고 주님의 소명하심에 응답하면서 그 가나안 땅을 향해 달려간 것이 아니라 그냥 먹는 문제, 마시는 문제, 내 안위를 위해서만 살다가 불평하다가 원망하다가 그렇게 살았다라는 거예요. 오늘 본문 앞절 2, 3절에도 그런 이스라엘 백성들의 원망과 불평함이 나옵니다. 우리 16장 2절 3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 온 회중이 그 광야에서 모세와 아론을 원망하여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에게 이르되 우리가 애굽 땅에서 고기 가마 곁에 앉아 있던 때와 떡을 배불리 먹던 때에 여호와의 손에 죽었더라면 좋았을 것을 너희가 이 광야로 우리를 인도해내어 이 온 회중이 주려 죽게 하는도다. 아멘. 정말 심한 말 아닙니까? 어떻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이런 말을 할 수 있어요? 그렇게 힘들게 종살이하며 고통 가운데 살던 애굽에서 구원해 줬더니 그들이 하는 말을 보십시오. 애굽 땅에서 고기가마 곁에 앉아 있었던 때 떡을 배불리 먹던 그때 죽었더라면 좋았을 것을 왜 자기들을 이 광야로 이끌고 나와서 굶어 죽게 하느냐 라고 원망하고 불평하는 거예요. 모세와 아론한테 하는 얘기지만 결국 이 얘기 누구한테 하는 거예요? 하나님께 하는 이야기입니다. 기껏 정성을 다해서 맛있는 반찬에서 차려줬더니만 학교 급식이 훨씬 맛있네. 맛없어서 못 먹겠어. 어휴, 맨날 이런 것만 줘. 이것보다 더 심각한 말이에요. 왜 나를 태어나게 해서 왜 나를 이렇게 어렵게 만들어? 이렇게 부모한테 막 대드는 것과 이것보다 더 심한 말이죠. 생각해 보십시오. 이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반응한 모습이 옳은 모습입니까? 그저 먹고 마시는 문제 때문에 늘 원망하고 불평하는 이스라엘 백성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을 때를 따라 도와주시고 공급해 주시는 그 주님, 그런데 그런 주님을 까맣게 잊고 있었던 이들입니다. 여러분 3절에 보면요, 애굽의 고기 가마라는 말이 나와요. 애굽의 고기 가마가 있을 때가 좋았을 것인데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기껏 자유를 줬더니만, 그죠? 이 말은 서양 속담에도 나오는 말인데 이런 의미를 표현하고 있는 거예요. 안락을 위해서 자유를 파는 기회주의자들에게 하는 말이 애굽의 고기가마라는 얘기예요.
안락을 위해서 자기 자유를 파는 거예요. 생명 주고 자유를 줬더니 왜 그랬냐는 거예요. 나 지금 배고픈데 나를 왜 이리로 데려와서 나를 왜 이렇게 배고프게 하냐는 거예요. 다시 돌아가고 싶다는 거예요. 다시 그 애굽에 가서 먹고 마시면서 내가 종살이 할지언정 내가 그리로 가고 싶다는 거예요. 그렇게 아무것도 사리 판단을 못하는 그런 이스라엘 백성들입니다. 그런 걸 표현한 게 이 서양 속담에도 있다는 거예요. 애굽의 고기 가마. 그러나 하나님께서는요, 그들이 부족함이 없이 먹을 만큼 지속적으로 그들의 필요를 공급해 주신 줄 믿습니다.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의 필요를 아시고요, 그때그때 제때제때 필요한 것들을 공급해 주시는 분이 바로 우리 주님이십니다. 저와 여러분 어떤지 한번 생각해 보세요. 아유, 이것도 없고, 아이고 저것도 없어, 나는 이것도 부족하고 우리 집은 이것도 부족해 하면서 없어 없어 부족해 부족해 하며 원망하고 불평하고 있진 않습니까? 이게 없어서 안 되고, 이게 부족해서 안 되고, 이게 없어서 못하고, 이게 부족해서 못해. 이게 없는데 내가 어떻게 감사할 수 있어? 이게 부족한데 내가 어떻게 찬양할 수 있어? 라고 하면서 이스라엘 백성처럼 원망하고 불평하고 있진 않는지 우리의 삶을 한번 돌아봐야 될 때입니다. 그럴 때는 멈추셔야 돼요. <laughs> 자꾸 내 안에서 원망과 불평과 그런 말들이 막 쏟아져 나올 때, 그때는 계속 그 생각에 이끌려서 계속 쏟아내면 안 돼요. 그때는 어떻게 해야 돼요? 멈춰야 돼요. 멈춰야 돼요. 멈추고 받은 복을 한번 세어보세요. 하나님 지금까지 나에게 주신 복들을 하나하나 기억하면서 한번 따져보시고 세어보시란 말이에요. 받은 복을 세어보아라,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받은 복을 세어보아라, 주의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할렐루야. 한번 세어보세요. 지금까지 주님께서 주신 복을 한번 세어보세요. 주님의 크신 복을 알게 될 것이에요. 지금 이 순간에도 주님의 복이 나에게 부어지고 있음을 알게 될 거예요. 앞으로도 계속해서 이 크고 놀라운 복이 부어질 것임을 믿게 될 줄 믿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바울처럼 내게 능력 주시는 예수님 안에서 어떠한 형편에서도 자족하는 법을 배우게 될 것이고요. 이렇게 고백하게 될 것입니다. 주님, 만족합니다. 주님, 전 부족함이 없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이런 고백들이 나오게 될 줄 믿습니다. 자, 이제 우리는요, 여기서 한번 어려운 현실 가운데 있는 다윗이 어떤 고백을 했는지 한번 들어볼 수 있어야 돼요. 자, 시편 23편 1절 말씀 같이 한번 믿음으로 고백합니다. 시작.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아멘. 이 고백이 되어지십니까?
내 삶 가운데서 계속 이 고백이 흘러나와야 돼요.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습니다. 주님 만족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이것도 주셨고 저것도 주셨고, 하나님 주님께서 저를 이곳까지 이렇게 인도하셨고, 저를 또 그렇게 어려울 때 이렇게 돌보셨고, 그 어려움을 통해서 저를 이렇게 성장하게 하셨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부족한 게 없네요. 주님께서 채워주시니 공급해 주시니 저는 늘 감사하고 풍성합니다. 주님의 은혜 감사합니다. 이런 고백이 우리 안에 있어야 됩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의 선한 목자이시잖아요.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고 더 풍성히 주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분이 바로 예수님이시잖아요. 우리를 위해서 생명도 기꺼이 버리신 분이 바로 우리 선한 목자 되신 예수님이시잖아요. 예수님은 나의 선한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습니다 라고 고백할 수 있어야 돼요. 하나님도 로마서 8장에서 말씀하시는 것처럼 가장 소중한 분 독생하신 아들 예수님을 우리를 위해 주셨는데 그 아들과 함께 우리에게 무엇을 주지 않겠느냐? 이미 소중한 걸 다 주셨어요. 그런데 무엇을 주지 않겠냐는 거예요. 무엇 때문에 부족하고, 무엇 때문에 고민하고, 무엇 때문에 염려하고, 무엇 때문에 걱정하고, 무엇 때문에 원망하고, 무엇 때문에 불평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이 이미 가장 소중한 예수님을 보내주셨고 그분과 함께 우리에게 모든 것을 주시는 분인 줄 믿습니다. 그러니 예수님은 나의 목자이십니다. 그래서 내가 부족함이 없습니다. 고백할 수 있어야 돼요. 이 믿음을 가지고 우리의 모든 상황을 공감하시는 우리 대제사장 되신 예수님 앞에 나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주님의 자비를 받고 그 은혜를 입어서 제때에 주시는 주님의 도우심을 받아 누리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런 간증들을 하려면 수도 없이 많겠죠. 여기 서 있는 저도 마찬가지고 또 여러분의 삶을 돌아보시면 이런 부분들이 바로 우리의 간증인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렇게 채워주셨어, 이렇게 인도하셨어, 이렇게 돌봐주셨어, 이렇게 지켜주셨어. 이것들이 우리의 간증이라는 거예요. 그런 고백들이 원에 쏟아지길 소망합니다. 자, 말씀을 정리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또 사랑하는 중고등부 친구들, 우리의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부터 왔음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창조주 하나님께서 나의 공급자이시고 인도자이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나의 선한 목자이신 예수님께 나아가 자비와 은혜와 도우심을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나의 삶은 늘 충분하다, 부족함이 없다 라고 고백하는 자족의 삶을 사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이 시간 함께.